짜잔. 눈부신 태양. 아무도 찾지 않은, 아무도 가지 않는 그 길을 엄마야 가보려 합니다. 오늘은 계곡 상류를 이렇게 돌아보면서 병꽃 상황이나 개상황을 찾아보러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 병꽃나무가 보이진 않는데 이 개나무는 보이고 있어요. 이런 부분을 찾아다니다 보면 아마도 코난을 반겨주는 개상황이나 병꽃 상황이 보이지 않을까 하는, 봤습니다. 역시 코난 참, 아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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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자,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개상황이여라. 요 밑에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자, 첫 스타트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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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et's go. 좋아, 아주 좋아. 갑니다. 짜잔. 저기 보았습니다. 아파트 단지. 아이고, 아파트 신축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개회상황 아파트 단지를 찾아가고 있는데, 저렇게 아파트가 분양을 하고 있어요. 자, 잘 찾아보세요. 아, 저는 보입니다. 코난은. 자, 여기 보이십니까? 아, 아파트가 그냥 아주 쪼르르르르르르 쪼르르르르. 자, 이런 걸 가지고 아파트라고 합니다. 자, 저기 저기 저기. 아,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으싸라 으싸. 자, 이게 아파트입니다. 아유, 요 사이즈 좋고요. 아우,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 나이도 먹고. 아우, 좋아. 아, 숙주목이 좋아요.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달리지가 않습니다. 아, 좋아라. 오늘도 코난에게 이렇게 개상을 보여주신 산신님께, 선녀님께 감사드립니다. 어우, 나의 하나님, 부처님, 또 모든 신들에게 짜잔. 고고. 오늘 코난 대박 치는 날입니다. 아파트, 아파트. 이거 아파트 안 좋아 이제. 아, 뭐 이 정도면 아파트가 아니라 뭐 내가 강남에 빌딩을 사겠네. 아, 저 코난 열심히 잘 살아갖고 불우이웃 뭐 그런 거 돕는 거 떠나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 진짜로. 자, 이게 다 우리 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코난이 열심히 발품 파는 겁니다. 자, 아우, 좋아. 아주 좋아. 고고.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 난 정말 몰랐었네. 고와요. 어우, 좋아. 자, 이렇게 쓰러진 나무에도 이렇게 상황이 달려 있습니다. 저기 여기. 아우 좋아. 고고. 짜잔. 눈 속에 파묻혀서 은사시 편상황이 잘 자라고 있네요. 나무를 들어봐야 되겠다. 채취할 수 있는 크기인가 아닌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은사시 편상황하고 가상황하고 같이 합작 공사를 하네요. 이쪽에도 어마무시하게 달라붙었는데 이거는 좀 더 키워서 한 수년쯤에 따는 걸로 쫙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기 돼지 잡는 쥐찾기가 저기 돼지 찾기가 있어요. 이걸 누가 여기다 걸어놨는데, 야, 이거 그래도 골동품인데 이거 코난이 가져가야 되겠다. 아, 이거 대박. 야, 이거 돼지 잡는 건데 작동도 되겠어요? 에휴, 내려오다가 가져가든지. <laughs> 고고. 아, 강원도 살면서 이렇게 깊이 빠져보지 못했어요, 눈에. 야, 엄청 많이 쌓였어. 아우, 숨차. 오늘 단독 산행인데 카메라 감독이 없으니까 많이 불편해요. 이 아이젠을 찾고요. 우리 종환이, 김종환이, 고종환이, 아이 동생들 코난한테 엄청 잘해요. 오늘은 종환이한테 바치는 노래를 하나 불러볼까 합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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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가는 나와 함께 하겠지. 지금은 헤어져 있어도 네가 보고 싶어도 참고 있을 뿐이지. 언젠간 다시 만날 테니까.
그리 오래 헤어지진 않아. 너에게 나는 돌아갈 거야. 모든 걸 포기하고 네게 가고 싶지만 조금만 참고 기다려줘. 알 수 없는 또 다른 나의 미래가 나를 더욱더 힘들게 하지만 네가 있다는 것이 나를 존재하게 해. 네가 있어 나는 살 수 있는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 네게 달려갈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니? 종환아, <laughs> 영주 고종환, 대전 김종환, 이거 보이니? 형이 사랑해. 아우, 추워 죽겠는데 지랄이다. 누가. 가자, let's go. 아, 당 떨어져 시우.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감. 오, 추워. 어우, 어우, 되게 먼 데다가, 어우, 추워. 어우. 빵, 떡, 모자. 고시래도 해줘야지, 그래도. 고시래. 어휴, 추워요. 땀이 났다가 땀이 식으니까 엄청 추워. 장도 떨어지고. 사실상은 조금 따고 지금까지 헛방이에요. 아, 겨울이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칡 캘라다 칡도 못 캐고 얼어서 더 있다 캐는 게 낫지 않겠어? 딱 그러더라고. 아, 예! 그래서 망고 고시래. 응? 오, 오늘 산을 좀 많이 탈라고 준비를 해왔어요. 영양 보충도 하고. 네, 깨가 나서 추워서 어지간히 하고 갈라고. 어우, 강원도 추워. 어우. 진해 있는 우리 형은 따뜻할라나? 대구 누나도 따뜻하겠다. 아우, 강원도만 추워. 왜 눈물이 나나, 눈물. 손도 시렵고. 손도 얼마나 시려운지 몰라. 아우. 우리 어머니가 살아계시면 나보고 그러겠다. 아휴, 힘든 건 뭘 할라래니. 힘든데. 그래도 엄마, 내가 행복한 거 하는 게 좋아. 감 떨어졌어요. 감 이게 마지막 재료예요. 감 시켜도 될래나 있을래나 꽃감이. 현웅이 형한테 전화해봐야 되겠다. 형 감 없어. 형 감 없다고. 아, 씨발아. <laughs> 이건 다 씹어놔야지. 현웅 형 또 영상 보다가 감 없어요 그러다 씨발아 그러다 자기 보고 그러는지 알겠다. <laughs> 아, 이렇게 떠들 시간이 어딨어. 올라가서 빨리 하나라도 더 보고 가야지. 또 집에서 좋아해야지. 그지요? 제가 저기 보여줄게요. 뚱성 이 기자 사랑합니다. 단결 충성. 저 위로 올라갈라래요 지금. 뭐 올라가도 별로 없는데 짜잔짜잔 하려고 갑니다. 벌써 4분이 흘렀어요. 고고. 저 위에 꼬리 겨우살이가 열매가 다 연그러서 이렇게 떨어지네요. 아, 이뻐. 어우, 이 맛이야. 내년에 형하고 와서 따야 되겠다. 고고.
짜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여기 있네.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여기 있네. 짜자자자잔. 아이고 좋아라. 아, 너 왜 근데 하나만 달렸지 너? 아, 너 진짜 씨. 야, 그래도 외롭게, 아유, 너 오늘 내가 혼자 산행 왔다고 너도 혼자 달린 거니? 아, 너 진짜 너무한다. 그래도 고마워. 하나 보여줘서 고맙다, 얘. 고고. <laughs> 산신령님, 약식 드세요, 아까. <laughs> 아, 배가 고파. 밥 먹어야 돼. 아, 진짜 덥다. 많이, 많이 드시고, 많이는 없지만, 저 상황 좀 많이 보게 해주세요, 산신령님. 아셨슈? 잡숴요, 얼른. 뜨뜻할 때 잡숴요. 차갑지만. 아, 배고파. 고고. 아, 드디어 병꽃 상황을 봤습니다. 봤어요, 봤어. 요거 좀 보세요. 요거 좀 보세요. 짠, 짠. 오래간만에 보여주는데 너무 행복해. 저에도 조금 더 있어요. 아우, 요거는 너무 작은 것 같아. 두어두고 여기서 병꽃상황을 좀 따볼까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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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칼이 없어서 안 돼. 이건 너 더 자라, 너. 더 자라거라. 내가 너한테 손을 대면 안 될 것 같구나. 그냥 훈연해 보자. 지금 여기 파헤치고 오는 거예요. 어우, 여기가 너네 지역이라서 너무 빡세. <laughs> 여기 보세요. 요거 좀 보세요. 나에게 그대만이 짠짠짠짠짠.
짠 짜자자자자자. 병꽃상황을 보여주시네요. 행복해요. 또 찾아보겠습니다. 저기는 안 달렸고, 저 옆에 보니까 병꽃나무가 또 있는데, 야, 진짜. 우와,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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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요, 있다, 있다요. 어후, 이렇게 빠져요, 눈이. 어우, 병꽃상황, 병꽃상황. 작은가? 에라이씨, 썩었네. 아이고 씨, 아까워라. 썩었어요, 썩었어. 아, 그래도 몇 개 보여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사났네. 날씨가 좋네. 지하자 좋네. 아, 가방은 저 아래 있고 내려갑니다. 고고. 짜자자잔, 짜자자잔. 아이, 오래간만에 병꽃상황을 보았습니다. 이다. 아이고 좋아라. 아, 나 요새 이렇게 병꽃 따는 재미가 솔찬히 괜찮지. 좋아. 또 찾아볼까? <laughs> 자, 내려가는 길입니다. 고고. 짜잔 짜잔. 아, 이끼가 이뻐요. 아, 봄이 오는 소리 같아. 아, 참 멋있다. 어두워지고 저도 이제 하산길을, 추워. 아직 봄이 여기 안 올래나 봐. 아, 좋아요. 엄마! 아유. 이렇게 너네 지역은 다닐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빠져. 내가 어떤 거 보여줄게요. 진짜 봐요. 봐봐. 이만큼 빠진 거예요. 이렇게 떨어져 갖고 뚝 하면 다리 큰일 나요. 아셨죠? 항상 조심하게 다니셔야 돼요. 아, 저거 한 김에 쉬었다 가라고. 좋다. 누워있는 것만 해도 좋아.
하늘이 너무 이뻐. 내가 하늘 보여드릴게. 저기 겨우살이도 달렸어요. 자작나무에. 저 위에는 꼬리 겨우살이도 많은데 여기는 꼬리 겨우살이가 안 비쳐요. 저 위까지 올라갔다가 꼬리 겨우살이를 보고 지금 하산해갖고 요 이끼 찍다가 퐁당 빠졌습니다. <laughs> 자, 하산합니다. Let's go. 카메라 감독 데리고 다녀야 돼. 이거 혼자 찍으려니까 안 좋아. 아우, 푹푹 빠져요, 푹푹. 이 너레바지는 지역은 언제 어디서 들어갈지 몰라요. 근데 눈이 있어서 좀 낫다는. 오늘 모자 안 쓰고 왔으면 아주 머리도 호딱 뽑혔네 아주. 어우, 날씨가 추워요. 이제 봄이 올라는 날씨가 꽃샘 추위가 해겠지. 어휴, 아직도 한참 내려가야 되는데. 좋다, 좋아. 저 퇴근합니다. 이렇게 해서 장갑도 끼고 퇴근할게요. 내일 또 산에서 뵐지 그거는 나도 몰라요. 영상 기다려 주실 거죠? 고고. 편한 밤, 아니, 오늘 하루 행복하세요. 꿀꿀꿀. 아하, 퇴근합니다. 짜잔. 아휴, 아휴, 야, 너 안 돼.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자꾸 보이면 어떡하니. 아유, 아유.
아유, 조그마다. 저기 조금 더 보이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빠져. 아, 이렇게 빠져서 뭐, 어우, 씨, 어우. 그래도 사이즈 좋아. 아, 아파트 안 돼도. 아, 저기 보이시나요? 아, 해치고 들어갈 수가 없어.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저기 또 있네. 아, 또 가야 돼, 저까지. 자, 별빛이 흐르는 아이 아파트. 저 앞에 갑니다. 또. 보고. 집에 가자. 집에 가자고. <laughs> 아, 아들 형님이 나 집에 내려가는데 계속 문자를 하시네. 심심하신가 봐. 아, 전화를 해야지. 아유, 진짜. 내가 전화 드려야지. 그래도 우리 또 돌집자연인 코난 좋다고 그렇게 잘 있냐 뭐 있냐 이렇게 카톡 하시는데 전화를 드려줘야지. 아유, 참나. 산이에요, 내려가고 있어요. 연식 카톡 해시 전화해라고. <laughs> 아, 고맙습니다. 저 이제 하산 다 했어요. 거의 다 내려왔고요. 한 뭐 이제 5m, 아, 5m래네. 그래도 한 1000m 가야 되겠구나. 1000m만 가면 차 있어요. 자, 진짜 퇴근합니다. 이제 뭐가 나와도 안 찍어요. 고고. 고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아, 안 찍을래도 안 찍을 수가 없어. 이렇게 병꽃 상황을 보여주십니다. 고고. 아이 좋아라. 어, 추워. 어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가 뜨고 나 뜨고. 하하하하.